두드림교회 삼 주년 축하합니다.
두드림교회 삼 주년을 축하합니다.
두드림교회 삼 주년을 축하드립니다.
두드림교회 삼 주년을 축하합니다.
교회 삼 주년을 축하합니다.
할렐루야. 안녕하세요. 멀리 한국에서 인사드립니다. 벌써 우리 두드림교회 세 번째 생일이네요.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교회와 온 가정에 더욱더 충만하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두드림교회가 창립 삼 주년이 되었네요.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어, 좋으신 모든 성도님들과 또 귀여운 아이들과 함께 더욱더 발전하고 사랑이 풍성한 교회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
두드림교회의 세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.
두드림교회 창립 삼 주년을 축하드립니다. 두드림의 미래에 축복이 항상 있기를 언제나 기원하겠습니다.
두드림교회 생일을 축하합니다.
두드림교회 설립 삼 주년을 축하합니다.
두드림교회 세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. 두드림교회 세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.
두드림교회 삼 주년 생일을 축하합니다.
안녕하세요. 두드림교회 설립 삼 주년을 축하드립니다.
축하해요.
축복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짜잔.
두드림교회 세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.
축하해요.
축하합니다.
축하해요. 두드림교회 세 번째 생일 축하드려요.
세 번째 생일을 뭐?
축하해요.
두드림교회 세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. 안녕 해줘요.
안녕. 두드림교회 사랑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해요.
생일 축하해요. 두드림교회 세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. 두드림교회 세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.
두드림교회 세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.
할렐루야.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오늘 우리 두드림교회 설립된 지가 삼 년이 되었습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두드림교회 세 번째 생일을 축하드립니다. 나날이 더 발전될 수 있는 그런 행복한 두드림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두드림교회 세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.
두드림교회 세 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.
두드림교회 세 번째 생일 축하합니다.
삼 주년 축하합니다.
두드림교회 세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
두드림교회 모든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바랍니다. 우리 두드림교회 삼 주년 축하합니다.